나는 그 모습을 보고 말을 잃었다. 행복이는 친구가 죽었다는 걸 모른 채 7일 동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것이다. 친구의 장례식이 진행되었고 부검 결과 친구는 일주일 전 새벽에 심장마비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됐다. 행복이를 동물병원에 데려가니 수의사는 심각한 탈수와 영양실조 진단을 내렸다. 이 정도면 하루 이틀 더 늦었으면 위험했을 겁니다. 링거를 맞으며 행복이는 계속 입구 쪽을 바라봤다. 친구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장례 준비를 하던 중 친구 휴대폰에 알림이 왔다. 친구가 살아생전 행복이와 다닌 동물병원에서 보낸 것이었다. 행복이 심장사상충 예방약과 영양제를 준비해 두었고 예약해둔 건강검진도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라는 문자였다. 친구는 죽기 직전까지도 본인 건강보다도 행복이 건강을 챙기고 있었던 것이다. 냉장고에는 행복이가 좋아하는 간식이 가득 쌓여 있었고 침실 서랍에는 행복이 육아비라고 적힌 통장이 있었다. 나는 친구와 행복이가 10년간 보여줬던 애정과 마지막 순간을 생각하면 행복이를 차마 보호센터에 보낼 수 없었다. 결국 내가 행복이의 두 번째 아빠가 되어주기로 결심했다. 행복이는 낯선 공간에서도 조용히 행동했다. 친구가 쓰던 장난감을 품에 안고 구석에 웅크려 잠들었다. 내가 다가가면 눈을 마주치고 다시 고개를 숙였다. 밤마다 현관 앞에 앉아 문을 바라보며 친구를 기다렸다. 밥은 조금씩 먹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경계심이 깊었다. 친구가 쓰던 담요를 깔아주자 그제서야 행복이는 그 위에 몸을 말고 앉았다. 그곳에서만 잠들었고 그곳에서만 울었다. 행복이는 친구의 흔적을 기억하고 있었다. 그 기억이 사라지지 않도록 조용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7일 동안 죽음 앞에서도 끝까지 주인을 기다린 그 사랑이 이제는 그리움이 되어 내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지금 행복이는 내 옆에서 잠들어 있다. 처음 일주일은 아무것도 먹지 않았지만 어제 처음으로 행복이가 내 손에서 간식을 받아 먹었다. 행복이는 여전히 친구의 흔적을 품고 있지만 이제 내 곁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다. 그 생명은 이어졌고 나는 그 책임을 받아들였다. 여러분, 불행했던 40대 주인의 죽음 앞에서도 일주일간 그 자리를 기다린 마지막 가족, 우리 희망이 사연 어떠셨나요? 이 아이의 감동적인 진짜 사연은 아래 전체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